지하드는 성전입니다. 성전. 거룩한 전쟁. 그 전쟁에서 이기면은 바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슬람은요, 복수열전이에요. 복수. 복수의 종교. 여러분, 일본 사무라이 정신 아세요? 일본 사무라이 정신도 전부 복수. 예? 그 봐요. 교회 아니면요, 전부 원수를 막 죽이고 업고 때리고 막 이거밖에 없어요. 교회 와야 사랑 소리 들립니다. 어디 와야 사랑 소리 들려요? 교회 와야 평화가 들려요. 평화, 사랑 이런 이야기는 교회에서나 듣는 이야기지 어디 세상 나가도 그런 말을요. 말이사. 여러분, 이슬람이 뭐라는지 아세요? 내 밑에 책이 있어요. 이슬람은 평화의 종교다 이랍니다. 그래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뒤에 읽어보면요, 평화는 무슨 뭐 개코로 평화.
소수의 예.
읽어보면 전혀 달라요 또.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평화, 사랑 이런 거는요, 교회나 있는 말이지 세상 어디에서도 이 말을 만들어내고 싶어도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예? 그러나 기독교는 원수도 사랑하는 그런 종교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절요 22절 시작. 그리하는 것은 흰 숯을 그의 머리에 놓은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마지막 여섯 번째는 원수를 선대한 결과. 원수를 뭐한 결과? 선대한 결과. 원수를 선대한 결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핀 숯을 어디에다가 이고 있어요? 머리에 이고 있는 것 같게 같은 것과 일반이 되고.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면 이 말이에요. 원수를 사랑하게 되면은 그 원수, 그 대상이 머리에다가 뭘 이고 있는 것과 같아요? 핀 숯을 머리에 이고 있는 것과 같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 내게 하나님께 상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면 그 원수 머리에다가 뭘 이어놓은 것 같다 말입니까? 핀 숯을 이어놓은 것 같다. 그리고 하나는 여호와께 상 주신다. 핀 숯을 이어놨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에 대해서는 그 견해가 좀 많아요. 첫째는 하나님의 심판 개념입니다. 따라해 심판 개념.
심판계.
이게 무슨 말이냐면 머리에 핀 숯을 화로에 담아가지고 머리에 이고 다니면 그 상황이 어떻게 보이겠습니까?
죽을 지경.
아주 위험하게 보이죠? 따라 위험하게 보인다.
위험하지.
그러니까 이거는 원수를 사랑하게 되면 그 원수는 결국은 나는 사랑하지만은 누가 원수를 갚아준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머리에다가 핀 숯을 올려가지고서 아주 위험한 상황으로 그 사람을 만들어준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악인의 회개와 관련된 그런, 따라해 회개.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애굽에는, 그리고 이집트죠 지금은. 애굽에는 회개를 하고 나면은 내가 회개했다는 것을 갖다 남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조그마한 대야에다가 핀 숯을 담아가지고 머리에 이고 돌아다닌답니다. <laughs> 왜 이랬는지는 모르는데 하여튼 이게 애굽의 풍습이에요. 애굽의 풍습이 그런 게 있었대요. 머리에 핀 이 대야에다가 머리에다가 이제 이 숯을 담아가지고 이걸 이고 다니면서 그럼 뭐 했단 말입니까? 내가 회개했다, 내가 잘못했다라는 것을 온 동네방네 다니면서 알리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은 원수를 사랑하게 되면은 마치 이 마음이 말이야 막 수치를 느껴가지고 자기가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 이런 뜻이죠. 회개하면서 머리에 뭘 이었다고요? 숯불을 들고 있으니까 남들이 보면은 뭐한 사람처럼 보입니까? 회개한 사람으로 보여진단 말이에요. 그런 것을 상징하는 것이 바로 이 얘기다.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고통과 관련이 있습니다. 따라해 고통. 그러니까 이 무슨 말이냐면은 처벌받을 때는요, 차라리 그냥 처벌받는 게 좋지, 사랑으로 용서를 받아버리면, 관대하게 이렇게 사랑으로 자기가 대접을 받고 나면은 다음에 그 대접받은 사람이 어떨 것 같아요? 오히려 마음에 아주 심한 고통을 느낀다. 아니, 저 사람이 나를 뭐로 대해야 되는데, 원수로 대해야 되는데 사랑으로 대하니까 마치 숯불을 머리에 이고 있는 것처럼 엄청난 고통으로 그에게 다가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네 번째는 불씨와 관련이 있어요. 따라해 불씨. 뭐와 관련이 있어요? 이 불씨가 무슨 말이냐면은 옛날에는 여러분 집집마다 보면은 뭘 다 보존을 합니까? 불씨. 옛날에 우리 집에도 옛날에 그랬어요. 화로에다가 불을 딱 담아가지고 하루 종일 보존을 합니다. 예. 물론 이제 그때는 막 성냥이 나와서 다행이었지만은 옛날에는 불씨돌 가지고 불을 켰잖아요. 그러니까 불씨가 굉장히 중요한데 하다 보면은 불씨를 꺼뜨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불씨를 꺼뜨렸을 때 이웃집에서 불씨를 잘 빌려줄까요? 안 빌려줄까요? 잘 안 빌려줘요. 왜냐하면 불씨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하여튼 그랬다 그래요. 예? 그런데 이 사람이 불씨를 이제 받아가지고서 화로에다가 이고 온다 이 말은, 아, 그 사람이 나에게 불씨를 주었으니까 굉장한 호의를 가지고 있다 이 말이죠. 따라하면 굉장한 호의.
근데 원래는 관계가 무슨 관계인데? 원수 관계인데 그 집에 가서 지금 뭘 받아온 겁니까? 불씨를 받아왔다 이 말이에요. 불씨를 받아왔다 이 말은 불씨는 그냥 친한 사람도 잘 안 주는데 원수한테 불씨를 줬으니까 야, 저 사람이 이 양반을 용서했다. 굉장히 호의로 그 원수를 대접했다라는 것을 밝혀주는 그런 차원에서 불씨와도 관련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이게 정확하게 어느 건지는 몰라요. 일반적으로 이제 두 가지인데 하나는 회개, 다음에 회개, 그 다음에 불씨. 근데 알고 보면 이게 두 개 다 사실은 회개와 관련이 있는 거죠. 용서하고 회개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결과를 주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원수를 사랑하게 되면 원수를 하나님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원수를 누가 갚아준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갚아준다고 그랬으니까 그것도 화로를 머리에 이고 그것도 뭐 하여튼 불씨 개념 이런 회개 개념이 있지만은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이 뭘 주신다? 상을 주신다. 따라해 갚아주신다. 이거는 상 주신다 이 말이에요. 따라해 상 주신다. 이 말씀대로 살았으니까 당연하게 하나님께서 상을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정말 원수도 사랑하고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제목 한번 읽어봐요. 시작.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첫 번째로 이웃과의 관계, 두 번째로 거짓 증거하지 마. 세 번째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네 번째로 상황에 맞게 행동하라. 다섯 번째로 원수를 사랑하라. 여섯 번째로 원수를 상대한 결과에 대해서 쭉 말씀해 줬는데, 우리가 정말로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불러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은혜 받고 축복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인생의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릅니다. 주님 나를 도와주시고 내 삶의 모든 문제들을 주님께서 해결해 달라고, 또 오늘 말씀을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백성들을 우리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으로 동행하사 인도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물하니 때로 여러 가지 많은 힘들고 고통스러운 환난의 날들이 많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의지하고 때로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바벨론을 의지하기도 했습니다만 우리 하나님이여 언젠가는 살아 없어질 세상 권세 세상 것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신실하지 못하고 자기 유익만 구하는 세상을 바라볼 것 아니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생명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주님 말씀하여 주셨으니 우리의 모든 환난의 날들을 주님께서 잘 지나가도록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의 벽팔로 붙드시고 다스리시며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권능의 오른손으로 날마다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또한 하나님의 땅 살아가는 동안에 원수도 사랑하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넓은 관대한 마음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명을 주셨으니 이 사랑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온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이 차고 넘치도록 하나님의 충만하게 채워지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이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권세와 능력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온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평강을 더하시고 또 우리 자매형제를 축복하시고 그 영혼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합의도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에 되어지는 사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잘 마무리가 되도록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 우리 별이 하나님의 어린 딸도 하나님께서 축복하사 복통에서 완전히 해방되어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 섬기며 사는 귀한 딸 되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안수용 성도님, 우리 하나님의 신현성 집사님 축복하사 남은 생에 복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사시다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하나님의 김부양 장로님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11월 달에 꼭 하나님의 칼 회사에 재계약되어서 2021년도도 하나님 앞에서 거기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주님의 권세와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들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으로 영광을 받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하시고 감화하시고 충만하시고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전에 나아와서 환난 날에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며 원수를 사랑하고 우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간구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기 원하는 우리 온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